다들 마마님의 신의상 보셨나요?
응.
아.
네, 봤습니다.
아, 저 깜짝 놀랐습니다.
아.
아니, 아이돌인 줄 알았어요, 진짜로.
아.
그러니까 나도 아이돌인 줄 알았잖아요.
아.
아니, 이거 거의 내가 봤을 때 아이돌 센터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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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냥 아이돌도 아니야. 아이돌 센터상.
아.
캬.
아, 그렇군요.
오늘 켰나? 마마 보러 가야겠다.
잠깐만, 저 방송 화면 좀 틀게요.
아니요, 저 안 켰습니다.
방송 살짝만 할게요, 마마님.
저 안 켰습니다.
잠깐.
저 안 켰습니다.
그다음 그거 아시나요? 이제 마마님은 손까지 움직인다는 사실을!
아, 와, 미쳤다, 미쳤어.
저 안 켰습니다.
야, 예뻐요, 언니!
김마마는 당장 방송캠을 켜라.
캬, 부끄러워도, 뭐야, 아, 아이돌 사라졌다, 아이돌 사라졌다.
와, 어둠 속에서도 빛나. 마마 보이는 것 같아.
근데 나도 보여.
아니요, 여러분 기대하십시오. 이제 불 켜지고 공연 시작합니다.
빠바바밤 참.
짠, 짠,
빠바바밤 참.
빠바바밤.
빠바바밤 빠밤빰.
짠.
빠바바밤.
어? 이거 페이커인데? 불 좀 꺼줄래?
불 좀 꺼줄래?
불 좀 꺼줄래? 불 좀 꺼줄래? 아니, 개 귀엽네, 움직이는 거.
헤헤.
그니까 엄청 자연스러운데, 그리고?
이쁜데? 이거 얼굴도 이뻐. 뭔가 더 이뻐진 것 같아.
맞아.
감사합니다. <laughs> 다들 나가주실 수 있을까요?
<laughs> 불 좀 꺼줄래?
<laughs> 불 좀 꺼주시겠어요?
불 좀 꺼줄래?
저기 머리 위에 하트 모양 보이십니까?
그러네. 뭐야, 머리 하트였어.
헐, 차밍 포인트 뭐임?
귀엽긴 해. 하하. 하하.
개커였네. 마마 얼굴 보면서 메뉴 보는 중.
<laughs>
마마
나도.
지금 동공지진 중.
지금 표정이 그거거든? 이제 나갔나? 나갔나?
아니, 이제 됐겠지?
나갔나? 아, 부끄러운데?
어그로 빠졌나?
나갔나?
멈춰주세요. <laughs>
어그로 안 풀리는 중. 수건으로 풀어도 안
맞아.
다시 공연 시작한다.
풀림.
제발 멈춰.
빰, 빠바밤, 빰.
자, 2부 공연 갑니다.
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빰.
<laughs>
<laughs>
그리하여 저희 닉네임을 어떻게 하죠?
아이돌 마마와 팬
중.
<laughs>
그냥 할게요.
아!
멈춰!
그럼 난 내 최애 마마 이거 해야겠다.
아, 멈춰!
<laughs> 내 최애 마마.
아니 말 돌리려고 열심히 <laughs> 생각해내서 얘기했는데.
괜찮아. 팬클럽 회장 춘향.
나 부회장!
오케이.
아싸.
<laughs> 제발 멈춰주세요.
그러면은 <laughs> 피부 행동대장.
<laughs> 행동대장은 뭔데?
<laughs> 몰라. 아무튼 뭐 대장 시켜줘야 된단 말임. 아, 매니저, 매니저.
아, 괜찮네.
매니저.
삐부가 매니저면 뭔가 오늘 5시에 이거 입고 했는데 마마가 그거 바뀌었잖아 하면 아, 그렇나?
아니, 그거는 매니저로서의 <laughs> 역할을 못 하는데.
아니 그거 매니저가.
이거 낙하산이네요.
없는 게 나아.
힐링캠프 연으로. <laughs> 나갔나? 나갔나?
<laughs>
<laughs>
일단 내가 마마 위해서
아, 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마마가 다 보고 있다고.
나는 마마의 부담감을 덜어주기 위해서 흐웨이로 바꿨어.
어떻게 알았어?
어휴.
이러고 다시.
뻥이야.
<laughs>
<laughs> 제발 멈춰줘.
<laughs> 너는 삐부 셀카 당했어.
뻥이야.
<laughs> 구라얌.
<laughs>
헤헤헤헤.
<laughs>
호라얌.
구라얌.